RPM 팔백십이 번입니다. 세 명의 학생이 일렬로 나열하여 있는 일곱 개의 의자에 앉을 건데 어느 두 명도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즉 어느 두 명도 붙어 앉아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. 내가 이 세 명의 이름을 대충 A, B, C라고 한번 해볼게요. 이 A, B, C의 순서는 일단 나중에 생각을 하고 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의자에 A를 먼저 앉혀볼게요. 그럼 B가 앉을 수 있는 건 여기 빼고 다죠? 여기부터 B를 앉힌다고 한번 쳐볼까요? 그럼 그때 C가 앉을 수 있는 거는 요렇게 하나, 둘, 세 가지가 나오겠네요. 만약에 A가 여기 딱 고정되어 있고 B가 한 칸 더 옆으로 가서 여기 앉겠다라고 치면 그때 C는 여기부터 두 가지 경우가 될 것 같아요. 다시 A가 여기, B가 여기 앉았다라고 하면 C는 한 칸 띄어서 여기, 여기 한 가지밖에 앉을 수가 없겠네요. 그래서 A가 여기 첫째 자리에 앉을 때 총 요렇게 해서 여섯 가지 경우가 생기겠어요. 만약에 두 번째 A가 이렇게 두 번째 의자에 앉겠다라고 하면 그때 B는 여기서부터 이쪽에만 앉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A랑 B가 이렇게 앉았을 때 C는 여기 또는 여기 두 가지 경우에 앉을 수 있겠죠? 만약에 A가 여기 고정돼서 앉았는데 B가 여기 앉았다. 그럼 C는 붙어 있을 수 없으니까 이쪽에 앉을 수 있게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. 됐죠? 만약에 세 번째, A가 만약에 세 번째 자리에 앉아있다 라고 하면 B가 앉을 수 있는 거는 일단 여기, 그러면 C는 그거에 따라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되겠죠? 선생님, A가 여기 앉아있을 때 B나 C가 여기 앉을 수 있지 않느냐? 그거는 이따가 여기서 내가 A, B, C 자리를 바꿔놓을 거거든요. 거기서 겹치게 돼버려요. 그래서 일단은 A, B, C 순서대로 이렇게 앉았다고 치면은 요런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죠. 이렇게 지금 얘네들을 더해보면은 육 해서 열 가지가 나오게 되겠죠? 근데 그거에서 내가 A, B, C가 이렇게 앉을 수도 있지만 C, B, A, B, C, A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네끼리 이 상태에서 자리를 바꿀 수가 있잖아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어느 의자를 택할 거냐, 의자를 택하는 경우의 수를 지금 생각을 한 거나 마찬가지고 그 안에서 자, 자리를 바꾸는 거는 지금 생각을 할 거예요. A, B, C 세 명에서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삼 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즉 이렇게 해서 육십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겠죠.